and circle the picture then write the letter of the middle sound 단어를 듣고 알맞은 그림을 동그라미 하세요 그런 다음 가운데 소리 글자를 쓰세요 number three him good 그 이는 어떤 소리가 날까? 에 오우 oh, perfect 이해를 많이 했어 number four pop pop 팝아 팝이 오오 오, 어떤 소리가 날까? 아오그자 p 아. p 아. 밑에서 지금 거인이 뭐라 그래? I'm s o 아 p 렛츠 p 스오 그러면 이제 공주님이 뭐라고 하겠어요? o 라 p 오굿 p 침대가 뭐예요? 음 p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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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왜? 닭은 h 빨강은 red, 십은 t 걔네는 뭐가 나와요 가운데? 이. 써볼게요. 음, 어떤 소리가 날까? a. 엄마는 m o 음, 주전자는 p 음, 팽이 t 걸레. 마, 퐁, 파, 여우는, 퍽스, 응, 음, 퍽스, 어, 걔네는 뭐가 나와요? 오, 오, 가 여기서는 어떤 소리가 나요? 아, 그렇지. 자춤 춥시다. Let's dance. 좋아요. 올라잇 r i 자 자, 즐거운 토리 토리 스토리 시간이 나왔습니다. 한번 시작. Going, get the hand. 오. Okay, mom. 발음이 너무 멋진데. Going, get the goat. 오케이, 음. okay, mom. 오. Going, get the pot. 오케이, okay, mom. 오케 음. okay, mom. 오케이, mom. 오케 mom. 오케이, mom. 오케 mom. o m 오케 mom. mom. 오케